어묵 우묵 YMPM. 어제의 묵상, 오늘의 묵상. Yesterday Meditation, Today Meditation. 오늘의 본문은 마태복음 21장 23절로 32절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가로되 네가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뇨? 또 누가 이 권세를 주었느뇨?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서 왔느냐? 하늘로서냐 사람에게로서냐? 저희가 서로 의논하여 가로되 만일 하늘로서라 하면 어찌하여 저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에게로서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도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뇨? 한 사람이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가로되 아버지여 가겠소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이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가로되 싫소이다 하더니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비의 뜻대로 하였느뇨? 가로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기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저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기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종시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오늘은 예수님은 하늘의 권능으로 일하신 메시아시다 라는 제목으로 묵상을 나눕니다. 예수님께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찾아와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물어본다. 여기서 이런 일이란 예루살렘 성의 승리의 입성, 소경과 절름발이를 치유하신 일, 그리고 성전에서 환전상과 쫓아내신 일을 가리킨다. 종교 지도자들이 일련의 위기의식에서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했던 것이다. 이 대화의 끝은 예수님께서 사람의 권세가 아니라 세례요한처럼 하늘 권세로 이런 일을 하신다라는 것을 암시로 마무리된다. 성경은 예수님께서 성령 하나님의 권세로 구속사역을 감당하신 메시아이심을 증거하고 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1장 35절에 성령에 의해 탄생하셨고, 누가복음 2장 40절에 예수님 성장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었고, 누가복음 3장 22절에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성령이 비둘기 형체로 임하셨고, 사도행전 13-18절에 공생애의 사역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부어주셔서 이런 일을 친히 행하신 것이다. 예수님의 부활은 로마서 8장 11절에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으로 말미암음을 보이셨다. 예수님은 구약에 예언된 대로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메시아이시며 믿는 자의 영원한 구원이시다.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 값없이 거저주시는 구원을 베푸시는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의 적용은 첫 번째로 사람 권세가 아니라 하늘 권세로 충만하기. 두 번째로 메시아 예수님을 통해 은혜로 구원하신 하나님을 걸어가며 운전하며 찬양하기. 오늘의 기도. 나사렛 예수께서 성령의 권능으로 공생애 사역을 감당하셨듯 연약한 종에게도 성령을 부어 주사 사명을 감당하게 하소서.
Just as Jesus of Nazareth was in charge of salvation, by the power of the Holy Spirit, pour the Holy Spirit into the weak servant, to fulfill his mission.